안녕하세요. 일단 라이더입니다. 십이월 사일 수도권은 눈이 많이 왔죠. 저는 원래 폭설일 때는 일을 안 하는데 첫눈이라 당연히 진눈깨비 정도 올 줄 알고 그냥 일을 했어요. 눈이 좀 쌓이길래 마콜 타고 그냥 집에 가야겠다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쌓이더라고요. 와, 첫눈인데 습설이 올 거라고는 전혀 예상 못했어요. 흑석동에서 첫 번째 음식 픽업하고 상도동에서 두 번째 음식 픽업해서 대방동으로 넘어가야 하는 상황인데 두 번째 픽업지인 상도동에서 음식이 안 나오는 거예요. 조리 예정 시간도 이미 십 분 정도 지나 있었고요. 더 기다렸다가는 집에 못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취소하고 대방동으로 향했습니다. 가는 동안 눈이 윈드스크린을 가리고 이쪽 동네가 언덕을 넘어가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냥 고센에 전화해서 수행 못하겠다고 하고 음식값 물어줄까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근데 이제 고객이 무슨 죄냐 싶어가지고 한 건이지만 그냥 가져다 주자 마음 먹고 평소보다 훨씬 긴 시간에 걸려 가져다 드렸는데요. 저는 원래 비상 깜빡이 잘 안 켜는데 이날은 비상 깜빡이 켜고 다녔어요. 고객집 근처 골목인데요. 오르막이 있어요. 천천히 가면 갈 수 있을까 싶어서 도전했는데 계속 미끄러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바이크 세워놓고 걸어서 그냥 전달했어요. 어, 이제 집에 가는 길인데 대방동에서 봉천동 오는데 체감은 한 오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집에 가는데 쿵 소리가 나서 사고 났나 해서 둘러봤더니 바이크 한 대가 넘어져 있더라고요. 중앙분리대도 있는 상황이라 어떻게 도와줘야 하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라이더분께서 바로 일어서더니 혼자서 그냥 바이크 세우고 바로 출발하시더라고요. 초보 라이더님들은 눈이나 블랙아이스 있을 법한 곳에서는 가급적 브레이크를 세게 잡을 생각하는 것보다는 미끄러진다라고 느낄 때 브레이크를 잡았다 놨다 끊어서 잡고 핸들 조향을 차라리 안전한 방향으로 향하게 하고 발로도 브레이크를 잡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분이 어떻게 넘어진 건지는 모르겠는데 우회전이나 좌회전 할 때도 평소대로 하면 기울기 줘서 회전하시잖아요. 저런 날에는 바이크 기울이지 마시고 최대한 바닥이랑 구십 도 유지하면서 회전하셔야 돼요. 어려우면은 바이크 구십 도 유지한 상태에서 핸들을 원하는 방향으로 툭툭 여러 번 끊어서 조향하시면 미끄러지는 거 조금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이니까 배터리 방전 많이 될 거예요. 시동이 걸렸다가 꺼지는 거 말고 시동 자체가 힘들게 걸릴 때가 있거든요. 겪어보신 분들은 소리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럴 때는 스타트 버튼 계속 누르지 마시고 바로 킥으로 시동 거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배터리가 완전히 나가버리면 킥으로도 잘 안 걸려가지고 십 분 이상 밟아야 될 때도 있거든요. 그리고 가는 길에 약간 훈훈한 장면도 봤어요. 라이더 한 분이 계속 미끄러지니까 뒤에 계시던 분이 밀어주시더라고요. 저는 신호 바뀌어서 출발했는데 저분도 내려서 도와줬을 거예요. 뭐 설마 돈만 받고 가버리진 않았겠죠? 저도 예전에 다른 라이더분 도와드린 적은 있는데 저는 도움 없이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이게 정확하지는 않는데 슈퍼커브가 스쿠터보다는 휠이 좀 큰 편이잖아요. 그게 아마 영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 어, 여기는 숭실대 입구역인데요. 왼쪽에 차들이 멈춰 있잖아요. 신호 걸린 게 아니고 사고 나서 서 있던 거예요.
저도 저 봉천 고개를 지나가야 하는데 걱정이 많더라고요. 일단 도전을 하긴 했는데 중간에 멈추면 그냥 걸어가자 라는 마인드로 경사를 올랐습니다. 언덕에서 한 분은 출발을 못하시고 바퀴 쪽 눈을 발로 쓸고 있던데 도와드리고는 싶었는데 저기서 멈추면 저도 고립이라 도와드리질 못했어요. 그리고 올라가는데 골목에서 차가 한 대 나오는 거예요. 저 다급한 거 보이시죠? 저는 사실상 멈추면 뒤로 미끄러질 게 뻔해서 살고 싶어서 빵빵이 울린 거예요. 다른 한 분은 걸어서 언덕을 끌고 올라가고 계시더라고요. 어쨌든 전체적인 단가는 올랐을 테니 집에 가서 오토바이 놓고 차로 배달을 해볼까 생각도 했는데 영상 보시는 것 말고도 사고는 더 있었고요. 아파트 단지에서도 사람들이 내려서 서로 밀어주는 걸 보고 그냥 막걸리 두 병 사서 집으로 복귀했습니다. 어 근데 한 가지 황당한 게 폭설이니까 안전운전 하라는 알림과 나와서 일하라는 미션 알림이 같이 오더라고요. 아, 이런 날도 미션으로 사람을 꼬시는구나. 더욱이나 관악구는 산을 깎아서 만든 동네가 많아서 지형 대부분이 언덕이거든요. 뭐 누군가는 기회라고 생각하고 빠콜 타셨을 텐데 저는 플랫폼이 좀 야속하더라고요. 이날 다치신 분들 없이 다들 안전하게 복귀하셨죠. 어제도 저희 동네는 얼어있는 곳이 많더라고요. 어제 미션도 많이 오고 단가도 높았는데 저희 집이 좀 고층이라 동네를 내려다볼 수 있거든요. 근데 눈이 안 치워진 곳도 있고 완전히 얼어가지고 빙판이 된 골목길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금요일은 안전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비가 많이 오는 날도 그냥 일하는데 눈이 많이 오는 날이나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은 일을 쉬거든요. 눈 오는 날이야 다들 직접 겪어보셨거나 주변에서 사고 나는 장면 보신 적은 있으시니까 이유야 다들 아실 거고, 바람은 저 예전에 남부순환로 지나가고 있는데 건물 사이에서 나오는 바람이 저를 그냥 때리더라고요. 강제로 왼쪽으로 차선 변경 당했어요. 옆에 차가 없어서 다행이긴 했는데 그 왼쪽 바로 뒤쪽에 차가 있긴 있었거든요. 그 차도 막 클락션 울리길래 바로 이제 바이크 세워서 바람 때문에 밀린 거다 죄송하다 라고 말하니까 자동차 운전자분도 안전운전 하라고 그냥 인사하고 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 뒤로는 바람이 세게 부는 날은 그냥 무조건 쉬고 있습니다. 어차피 찍어놓은 영상도 몇 개 있어서 금요일은 그냥 하루 종일 컴퓨터 붙잡고 편집만 하고 있었어요. 다들 꼭 안전운전 하시고요. 무사 복귀하시기 바랍니다. 문의 및 제보는 이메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